제빵왕 김탁구의 인기, 요즘 이 드라마의 인기를 따라가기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시청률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기록으로 수목극 최강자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데요. 제빵왕 김탁구는 어떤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는지 스타뉴스에서 알아봤습니다. 시청자가 뽑은 제빵왕 김탁구 명장면 베스트 파이브 함께 만나보시죠.
빵빵한 연기력 때문에.
그 저기 제빵왕 김탁구가 얼마나 열심히 사는가 거기에 대해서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 예.
저녁 시간대에 막 배도 고프고 한데 빵도 나오고요. 그리고 그리고 배우들도 연기도 잘하고.
남녀노소 모든 시청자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드라마 제빵왕 김탁구. 매 회마다 화제를 모으며 새로운 국민 드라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보고 또 봐도 재미있는 드라마 속 명장면을 모아봤습니다. 시청자가 뽑은 명장면 오 위는 바로 이 장면입니다. 천부적인 제빵 실력과 타고난 사업 수완까지 갖춘 구일중 회장. 그가 빵을 만들기 전 꼭 거쳐야만 하는 과정이 있는데요. 바로 빵 반죽의 온도와 습도를 체크하는 것이죠.
네. 빵은 특히 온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온도를 어떻게 맞춰서 숙성하느냐에 따라서 빵 맛이 틀려지니까.
앞치마를 두른 채 양팔을 벌리고 물살을 가르듯 천천히 손으로 공기를 가르기 시작한 후 중요한 의식 같은 몸놀림으로 수초 동안 공기를 마시던 정광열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안겼는데요. 마치 춤을 추는 것처럼 보여서 일명 빵댄스로 불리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더 진지해서 더 웃겼대요. 그래가지고.
예, 정말 진지한 모습. 예.
방송 본 다음날 얼굴 보고 웃었어요. 제가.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laughs> 그러니까 표정이 막 아이 왜 그래 하면서 어우 나 깜짝 놀랐어.
탁구 또한 이 빵댄스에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팔봉 선생 앞에서 빵 성형에 도전한 탁구. 눈을 감고 양팔을 휘휘 저으며 아버지 일중이 빵 반죽 전 온도와 습도를 체크하던 의식을 재현했습니다. 이 장면이 담긴 방송이 나가자 시청자들은 탁구의 빵댄스에 폭소했다, 구회장님이 떠올랐다라고 방송 홈페이지에 글을 남기며 즐거워했습니다.
시청자가 뽑은 제빵왕 김탁구 명장면 베스트 사 위는 바로 탁구의 눈물 젖은 빵인데요. 어머니를 납치해간 진구에 대한 분노와 허탈감, 어머니에 대한 애틋한 그리움으로 패닉 상태에 빠진 탁구가 팔봉 선생이 건넨 빵을 먹으며 눈물을 흘린 장면은 윤시윤의 재발견이라는 평을 들을 정도로 시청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내한테 니밖에 없다.
안다.
마셔가며 먹어라. 목 막힐라.
아내 인숙과의 사이에서 아들을 얻지 못한 일중, 결국 가정부로 지내는 미순과 격정적인 사랑에 빠지며 키스까지 나누게 되는데요.
왜 먼저는 이러, 이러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사장님.
네가 이뻐서 그런다. 네가 이뻐서.
안방극장에서는 쉽게 볼 수 없던 중견 배우들의 진한 애정씬은 방송 직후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아니 뭐 그 그런 건 뭐.
<laughs> 지금 예, 약간 쑥스러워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아, 키스하는 씬은 사실 좀 오래간만에 좀 이렇게 해가지고 연애의 어떤 그 사랑 그런 어떤 어, 그런 부분들이 어느 부분에서는 또 굉장히 좀 더 절, 절절할 수 있어요.
중년 로맨스, 이 두 사람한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극중 불륜 관계로 등장하는 전인화와 정성모도 밀을 나누면서 아슬아슬한 사랑을 펼쳤는데요.
같이 있어줘. 같이 있고 싶어.
또 사랑을 위해서 사랑하는 여자에게 순정을 보내는.
전인화는 로맨스 연기뿐만 아니라 화려한 패션으로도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극중 전인화가 선보이는 의상과 액세서리, 메이크업은 일명 럭셔리 복고풍으로 불리며 일반인들의 문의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은
시청자가 뽑은 명장면 이 위는 성인 탁구 윤시윤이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낸 장면입니다.
김, 탁, 구! 탁구를 잘해가 김탁구가 아니고 높을 탁, 구할 구자를 써서 김탁구다. 잘 기억해둬.
아역 탁구가 선보였던 순박한 모습이 아닌 강한 남자로 변한 성인 탁구의 모습을 그렸는데요.
선행동, 후 설명!
시트콤에서의 귀여운 모습만 생각한 시청자들의 우려를 덜어주며 성공적인 신고식을 마쳤습니다.
이 드라마 정말 빵을 닮은 드라마입니다. 정말 행복의 에너지, 긍정의 힘들이 빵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듯이 정말 가슴 벅차게 시청자분들에게 부풀어 오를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정말 재밌거든요. 지켜봐 주세요.
시청자가 뽑은 명장면 일 위는 바로 탁구와 유경의 재회씬. 지난 칠 일 방송된 구 회에서는 드디어 십이 년 만에 다시 만나게 된 탁구와 유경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지하철에서 우연히 만난 탁구와 유경. 하지만 서로의 존재를 모른 채 헤어졌는데요. 결국 탁구가 유경의 학교를 찾아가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여전히 자신을 못 알아보는 유경을 위해 어린 시절 유경이 앞에서 부른 노래를 불러보는 탁구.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떴어도 그, 그, 그 다음에 뭐라 했는지 기, 기억나나니?
그제야 탁구를 알아본 유경은 탁구를 끌어안으며 애틋한 재회를 나눴습니다. 성인으로 자란 탁구와 유경이 첫 대면한 이날 방송은 삼십구 점 이 퍼센트라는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고요.
김탁구?
어? 탁구야. 김탁구. 탁구야! 김탁구!
이어 지난 십사 일 방송에서는 드디어 둘의 키스신이 공개되며 앞으로 펼쳐질 탁구와 유경의 본격적인 러브라인을 예고했습니다. 회를 더해갈수록 점점 흥미로운 이야기가 펼쳐지는 드라마 제빵왕 김탁구. 드라마에 빠질 수 없는 달콤한 로맨스부터 탁구의 제빵 세계 또한 본격적으로 펼쳐진다는데요. 지금의 인기 쭉 이어가길 바랄게요.